컴퓨터활용능력 일 급 필기 핵심 요약 에이 공삼삼 전자우편 FTP, Telnet, 에스엠티피 작성된 메일을 다른 사람의 계정이 있는 곳으로 전송하는 프로토콜. 팝쓰리 서버에 도착한 이메일을 사용자 컴퓨터로 가져오는 프로토콜. 아이맵 로컬 서버에서 프로그램을 통해 전자우편을 액세스하기 위한 표준 프로토콜. 마임 각종 멀티미디어 파일 내용을 확인하고 실행시켜주는 전자우편 프로토콜. FTP 에프티피는 파일을 전송하는 서비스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지 않고 실행할 수 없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한 뒤에 실행할 수 있다. 기본적인 포트 번호는 이십일 번이나 다른 번호로 변경할 수 있다. FTP 서버란 파일의 업로드나 다운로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를 말한다. 파일의 전송, 수신, 삭제, 이름 변경 등의 작업을 할 수 있다. 프로그램에는 큐트 FTP, 터보 FTP, 알에프티피, 더블유에스에프티피, 파일질라 등이 있다. 전송 방식, 텍스트 모드, 아스키 방식의 문자 전송 시, 바이너리 모드, 동영상, 그림, 프로그램 등 전송 시, 아치, 익명의 FTP 사이트에 있는 FTP 서버와 그 안의 파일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 두었다가 FTP 서버의 리스트와 파일을 제공함으로써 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 Telnet, 원격지에 있는 컴퓨터에 접속하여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거나 시스템 관리 작업 등을 할 수 있는 서비스. 키워드 문제. 다음 중 전자우편에서 사용하는 팝쓰리 프로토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사용자가 작성한 이메일을 다른 사람의 계정으로 전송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 메일 서버의 이메일을 사용자의 컴퓨터로 가져올 수 있도록 메일 서버에서 제공하는 프로토콜이다. 삼. 멀티미디어 전자우편을 주고받기 위한 인터넷 메일의 표준 프로토콜이다. 사. 웹브라우저에서 제공하지 않는 멀티미디어 파일을 확인하여 실행시켜주는 프로토콜이다.
다음 중 인터넷과 관련하여 전자우편에 쓰이는 프로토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팝쓰리는 메일 서버에 도착한 이메일을 사용자 컴퓨터로 가져올 수 있도록 메일 서버에서 제공하는 프로토콜이다. 이. 에스엠티피는 사용자의 컴퓨터에서 작성한 메일을 다른 사람의 계정이 있는 곳으로 전송해주는 역할을 하는 프로토콜이다. 삼. 마임은 웹 브라우저가 지원하지 않은 각종 멀티미디어 파일의 내용을 확인하고 실행시켜주는 프로토콜이다. 사. 아이맵은 분야별로 공통 관심사를 갖는 인터넷 사용자들이 같은 이메일 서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프로토콜이다. 다음 중 인터넷 서비스와 관련하여 에프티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컴퓨터와 컴퓨터 사이에 파일을 주거나 받을 수 있는 원격 파일 전송 프로토콜이다. 이. FTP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FTP 서버에 파일을 전송하거나 수신하고 파일의 삭제 및 이름 바꾸기 등을 할 수 있다. 삼. Anonymous 에프티피는 FTP 서버에 계정이 없는 익명의 사용자도 접속하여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이다. 사. 그림, 동영상, 실행 파일, 압축 파일 등은 아스키 모드로 전송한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